안녕하세요. 태극어닝입니다. 접이식어닝 천갈이를 직접 셀프로 시공할 수 있도록 저희 태극어닝에서 원단제작 주문을 받고 있는데요. 웹으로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 좀 더 이해를 돕기위해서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상세 페이지를 상단부터 차근차근 보시면 좋지만 바쁘신 분들께서는 시간을 내셔야 되는 번거로움 때문에 간략하게 옵션사항 선택하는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가게에 어울리는 색상부터 고르신뒤 칼라 번호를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접이식 어닝의 가로 사이즈는 현장에 따라 맞춤으로 제작되고 앞으로 펼쳐지는 돌출 사이즈는 1미터부터 3.5미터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필수 옵션 항목에서 사이즈 기입란에 밀리미터 또는 센티미터 단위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가상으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원단의 가로 길이를 정확하게 재주셔야 합니다. 돌출 사이즈는 500 단위로 규격되어 있기 때문에 어닝을 최장으로 펼치신뒤 길이를 재보았을 때 1m 90일 경우에는 2.0 또는 2000으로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즈 작성을 하신뒤 원단 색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레이스 유형은 물결 또는 일자 두가지 항목 중에 선택하시고 추가 옵션 항목에서 구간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기본값에서 작성하신 사이즈만큼 추가 금액이 산출됩니다. 제가 작성한 4m 초과 돌출은 2.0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가로폭 기준으로 웰딩 가공비를 선택하시고 배송비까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인쇄가 있으실 경우에는 별도로 선택해 주시고 결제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저희 태극어닝에서 근무 개시가 되면 전일 주문이 들어온 접수 내용을 검토 후 유선 또는 메신저로 원단 교체 방법을 보내드리오니 참고하신 뒤 막힘없이 교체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점포나 내부 시설은 관리가 잘 되시지만 외부에 설치되어 있는 어닝은 눈에 잘 보이지 않아 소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주기적으로 어닝 원단을 교체해 주시면 아우테리어 이미지 메이킹을 더해 광고 효과로 부각시킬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